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새해 말씀으로 시작하도록 사경회를 열어주셨습니다. 이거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 모르고 예수님 모르고 성령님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 믿어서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고 성령님을 알면서 하나님 앞에서 믿음 생활 더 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려고 이 새벽, 이 새해 벽두부터 또 이 새벽에 우리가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건강을 허락해 주신 것 얼마나 감사합니까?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감사하지요. 다 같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크게 한번 합시다. 시작! 예, 하나님 감사하지요. 우리가 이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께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서 금방 하나님 감사합니다와 그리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를 드리자 하는 이것을 우리 성도님들에게 같이 반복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를 드리자. 시작! 네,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하는 말씀의 제목은 야곱의 순종이라 하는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야곱의 순종. 제목 다 같이 시작! 누구의 순종이에요? 예, 야곱의 순종. 야곱이 순종한 것처럼 오늘 여기 모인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함께 순종하자는 겁니다. 순종 잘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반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지 않고 저주를 내리신다고 어제 우리 요 뒤에 담임 목사님이 말씀을 증거하셨지요. 네, 여러분, 우리가 순종 잘하는 성도가 돼야 됩니다. 교회 나오기는 십 년 나왔네, 이십 년 나왔네. 어떤 분은 뭐 직분자요, 어떤 분은 주일학교 교사요, 뭐 등등 그렇게 하시는데, 순종하지 않는다는 것, 그것같이 참 예, 애석하기 짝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야곱과 같이 순종 잘하는 사람이 될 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야곱은요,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축복을 얻어냅니다. 형 에서가 나가서 사냥해가지고 음식을 잘 만들어서 아버지에게 가져다 드렸더니 아버지가 벌써 축복해 줬노라고, 축복해 줄 수 없다고. 형 에서가 아버지의 말씀을 들을 때에 기가 막힌 거예요. 나오면서 문을 닫으면서 동생을 죽이겠다고 합니다. 그때에 어머니 리브가가 밖에서 있다가 큰아들이 나오면서 동생 야곱을 죽이겠다고 하니 이거 기가 막힌 일이 아니겠습니까? 큰일 났다. 둘째 아들 죽이게 생겼다. 그래서 어머니 리브가가 불이 나게 보찜을 준비를 해가지고 둘째 아들 야곱을 불러서, 야곱아, 너의 삼촌집으로 가라. 저 밧단 아람에 삼촌이 사는데 그 삼촌집으로 가라. 그래서 이 야곱은 어머니 말씀대로 보찜을 가지고 어디로 떠나가지요? 삼촌의 집으로. 밧단 아람에 있는 삼촌의 집으로 떠나갑니다. 가다가 루스라고 하는 곳에서 이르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하룻밤을 자는데 하늘에서 사닥다리가 내려와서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예요. 그때 이 야곱이가 그 루스라고 하는 곳을 베델이라고 삼고 그곳을 자기가 다시 돌아온다고 하면 거기서 하나님을 다시 섬기겠노라고, 예, 하나님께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또 그곳을 떠나갔어요. 떠나서 삼촌의 집에 이르러서 거기서 삼촌의 집에서 이십 년을 지냅니다.
아내들 언니라고 십사 년을 보내고요. 삼촌의 집에서 또 육 년 재산 불크느라고 육 년, 그래서 이십 년을 삼촌의 집에서 지내는 가운데 하나님과 약속했던 것을 까마득하게 잃어버리고 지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그 말씀이 오늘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부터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무슨 말씀을 주시나? 베델로 올라가라는 겁니다. 어디로 올라가라고요? 베델로 올라가라는 거예요. 또 두 번째 말씀은 거기 가서 제단을 쌓으라는 겁니다. 뭘 쌓으라고요? 제단을 쌓으라는 겁니다. 두 가지 말씀을 주셨어요. 베델로 올라가라. 그리고 제단을 쌓으라. 이렇게 말씀을 주니까 이 야곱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집으로 돌아와서 가족들에게, 집안 사람들에게 정결케 합니다. 이방 신상을 다 버리라고. 그리고 예, 옷을 갈아입자고. 깨끗하게. 내가 지금 베델로 올라가려고 한다. 우리가 베델로 이사 가야 되겠다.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것을 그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이 야곱은 집에 돌아와서 가족들에게 그렇게 말해 주었어요. 그리고 본인과 모든 가족들과 함께 짐을 싸서 베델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베델에 올라가서 그 베델에서 제단을 쌓습니다. 그것이 야곱의 무엇일까요? 야곱의 무엇일까요? 순종입니다. 야곱이 그렇게 순종을 했어요. 그러므로 우리 또한 야곱과 같이 순종을 하는 그런 성도가 되자는 것입니다. 순종 잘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제가 예화를 이걸 해볼까 저걸 해볼까 머릿속에다가 어젯밤에 넣어놓고 잠을 자려는데 잠이 안 와요. 저랑 같이 자는 저 <laughs> 김혜준 목사님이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왜 잠을 못 자고 들락날락 일어났다 앉았다, 응? 뒤척뒤척거리냐고 자기도 못 잤다고 그러면서 그러더라고요. 제가 잠을 못 자니까요. 무슨 말씀을 어떻게 증거해야 될까? 어, 야곱의 순종에 대해서 말씀을 증거하지만 무슨 예화를 어떻게 증거해야 될까? 어떤 목사님이 설교하면서 예화 썼던 내용을 한번 들려줄까 합니다. 어떤 아버지가 자식들에게 재산을 물려주고 싶었습니다. 자식이 셋이었습니다. 그래서 셋 자식을 불러놓고 다 재산을 주고 싶지만 그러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아버지는 뒷동산에 있는 묘가 있는데 그 묘 한켠에 파서 집 문서와 금과 은 모두 가져다가 산소 옆에 파고 묻어놓고 자식 셋을 불렀습니다. 부르고 자식들에게 내가 너희들에게 소원이 하나 있다. 내 소원을 들어주기를 바란다. 그러면 내가 차, 재산을 주겠다. 그리고서 아버지가 우리 뒷산에 무덤이 있는데 그 무덤에 가서 그 무덤에 가서 뼈를 하나 캐오기를 바란다. 무덤에 가서 뼈를 하나 캐오기를 바란다고 자식들에게 예, 이렇게 아버지가 말씀해 줬답니다. 그랬더니 큰아들이 아버지가 말씀하는 소리를 듣자, 아버지, 아버지 혹시 노망하신 거 아니십니까? 아, 왜 묘지를 파라고 합니까? 잘 있는 묘지를, 산소를. 저 못 가겠습니다.
또 막내 아들을 불러서 말을 했어요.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내가 너에게 재산을 물려주고 싶다. 그런데 내 소원은 저 묘지 가서 뼈 하나만 가져오기를 바란다. 이 막내 아들도 아버지가 이상하다고 어머니에게, 엄마, 아버지가 이상해요. 뭔 묘지를 가서, 묘지에 가서 뼈 하나를 가져오라고 하는데 저는 그럴 수가 없다고. 그러면서 고함고함을 지르면서 바깥으로 나가버렸답니다. 둘째 아들에게 불러놓고 또 아버지가 말씀했대요. 얘야, 내가 너희들에게 재산을 물려주고 싶은데 내가 소원이 하나 있다. 저 묘지에 가서, 뒷동산의 묘지에 가서 뼈를 하나, 뼈를 하나 가져오기를 바란다. 둘째 아들이 듣고서 저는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묘지를 팔 수 있겠습니까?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둘째 아들이 돌아가다가 아버지 뜻이 뭔가 있나 보다. 아버지 뜻이 뭔가 있나 보다. 돌아가다 말고 다시 돌아와가지고 묘지를 향해서 가서 그 묘지 주변을 팠습니다. 팠는데 거기서 궤를 찾게 됐어요. 궤를 들고 집으로 왔더니 아버지가 하시는 말씀, 그거 너 가져라. 그거 너 가져라. 그 안에는 뭐가 들어있어요? 문서, 예? 재산 문서, 그리고 금은 보화가 거기에 들어있었습니다. 그것을 둘째 아들에게 가지라고 줬다는 겁니다. 뭐 했기 때문에 아버지가 그 재산과 그리고 금은 보화를 다 주었을까요? 예, 순종했기 때문에. 우리도 뭐 해야 된다는 얘기죠? 순종해야 된다는 겁니다. 순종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것. 여기 야곱이도, 야곱의 가족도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복을 받습니다. 무슨 복을 받는가? 오 절에 보면 하나님이 주변을 두렵게 함으로 추격하는 자가 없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죠? 추격하는 자가 없다는 거, 이게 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추격하는 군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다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그랬지요. 그런데 이 야곱과 야곱의 가족은 밧단아람에서 이제 베델로 가는데 추격하는 자 하나도 없도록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셨다고요? 막아주셨다고 해요. 그게 복이라는 거지요. 또 두 번째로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복이에요. 그것은 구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또 세 번째로는 이름을 야곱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이스라엘이라고 이름을 바꿔주셨다는 거예요. 그게 복입니다. 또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나님이 복을 주셨습니다. 십일 절에 있는 말씀이죠. 또 복을 주시기를 야곱과 후손들에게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약속한 땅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것이 복입니다. 그렇게 야곱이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복을 주셨다는 거지요. 그러면 야곱이가 어떻게 했기에 이런 복을 받을 수 있었나? 야곱이가 어떻게 했기에 이런 복을 받을 수 있었나? 첫째는 일어나서 베델로 올라갔기 때문에 받았습니다. 일어나지 않고 베델에 머무적 머무적 나 여기 더 있겠다고 욕심 부리면서 그러고 있었다고 한다면 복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징계받지 않았었을까? 여러분, 야곱은 하나님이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라고 한 것 그대로 밧단아람에서 일어나서 예, 베델로 올라갔다는 거예요. 일 절의 말씀에 보면 일어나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죠? 일 절 보시기 바래요. 일 절에 제가 네 가지 말씀 증거하는 내용이 다 들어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예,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라고 하나님이 말씀하니까 일어나서 베델로 올라갔다는 거예요. 두 번째, 어떻게 했기 때문에 복을 받았나? 베델로 올라갔기 때문에 복을 받았습니다. 일어나긴 일어났는데, 출발은 하긴 했는데 베델로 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어디로 가기를 원하신다고요? 베델로 가기를 원하십니다.
성도들 중에는 주일 좀 잘 지켜봅시다 그러면 그 다음 날 빠지는 사람이 있어요. 네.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을 써보자고 그러면 그 다음 주에 믿음을 쓰지 않는 직분자도 있습니다. 제가 목회를 지금 전도사 생활까지 약 삼십 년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 년 동안 목회를 하면서 예, 느끼는 게 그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순종 잘하는 사람이 돼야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거지. 또 세 번째로는 거기 거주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거기 거주하면서, 예, 거기서 거주하면서 하나님 잘 섬기는 사람이 돼야 돼요. 누가복음 이 장에는 안나 여선지자가 나옵니다. 안나 여선지자가 성전 안에 거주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에서 거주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는 믿음을 갖는 그런 성도들이 될 때 그런 사람은 순종 잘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 잘하려면 여러분 교회에 거주하는 생활을 잘해야 돼요. 교회 떠나 세상으로 향하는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가 교회 거주에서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대로 순종 잘하는 베델과 야곱과 같은 그런 믿음의 사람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요. 마지막 네 번째는 거기서 제단을 쌓았다는 겁니다. 베델에 올라가서 거기서 제단을 쌓았다는 것. 하나님의 그 말씀, 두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이 야곱과 야곱의 가족이 베델에 올라가서 거기서 제단을 쌓았다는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복을 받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야곱과 같이 복을 받는 믿음의 사람, 모든 순종하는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순종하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야곱과 같이 순종하는 성도들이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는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쳤습니다.